정말 많은 것들을 경험해봤으면 좋겠다. 정말 가슴 뛰는 일이 있었었어요. 심장을 쿵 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때 저는 다양하게 경험을 해보지 않았더라면 그 일을 못했었을 것 같고, 제가 광주대학교에서 학창시절을 보내지 않았더라면 지금의 제가 없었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의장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의장님과 일일 인터뷰를 진행하게 된 유아교육과 3학년 김하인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만나 뵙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
네.
정치를 잘 모르는 후배들은 선배님의 존재를 잘 모를 것도 같은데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광역시의회 최초 여성의장 신수정입니다. 그리고 이곳 모교인 광주대학교 91학번 산업디자인을 전공했습니다. 이렇게 우리 후배님과 함께 인터뷰를 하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산업디자인학과를 졸업하셨는데 학창시절 특별히 기억에 남는 경험이 있으실까요?
그때가 제가 91학번인데 그 연도가 분신정국이었어요. 그래서 학업도 물론 열심히 해야 됐었지만 열심히 학생운동을 했던 게 좀 기억이 남습니다. 그래서 제 전공을 살려서 그 대자보 문화를 좀 많이 바꿨었어요. 프랑을 컬러풀하게 그라데이션을 넣어서 한다든지, 대자보 같은 경우에도 입체적으로 이렇게 해서 색감을 넣어서 했었기 때문에 그 학생운동에 대한 굉장히 과격하잖아요, 그런 글들이. 근데 그것들 좀 시선을 이렇게 끌어당길 수 있도록 많이 볼 수 있게끔 그렇게 했고요. 그렇게 했더니 타 지역이나 인근에 있는 대학에 있는 곳에서도 많이 와서 그런 프랑이나 자보문항 이런 것들을 보면서 함께 그런 문화를 만들어갔던 게 기억이 납니다.
지금도 저희 광주대학교에는 그런 대자보 문화가 남아있는데 의장님께서 만드신 거라니 너무 신기해요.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전공과는 무관한 일을 하고 계신데 어쩌다 정치에 몸담게 되신 건지 궁금합니다.
네. 저는 실은 하고 싶은 게 굉장히 많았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림을 그린 것도 좋아했었고, 또 지역에 봉사활동 했던 것도 이제 되게 좋아했었는데, 학교 생활 중에 종종 봉사활동을 많이 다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중에 이제 복지관에 봉사활동을 많이 다녔었는데, 학교를 졸업하자마자 기회가 돼서 복지관에서 근무하게 되었고요. 또 계속 연결이 돼서 사회복지 기관 쪽, 그리고 자원봉사센터에서 근무하던 중에 2006년도에 지방선거가 있었는데 그때 참신한 여성 후보를 찾고 있었어요. 근데 그때 제가 좀 발탁이 돼서 처음 정치에 입문하게 되었습니다.
의장님의 성공 스토리를 접하고 정치인을 꿈꾸는 광주대 후배들이 늘어날 것 같은데 그런 후배들에게 정치란 이런 것이다 소개해 주신다면?
각자 정치란 무엇인지 아마 생각하시는 분들이 다 다르겠지만 이제 보통 정치는 눈물을 닦아주는 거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저에게 있어서 정치는 눈물을 흘리지 않게 해야 되겠다. 그리고 세상을 가장 따뜻하게 그리고 빠르게 바꿀 수 있는 게 정치가 아닌가 싶어서 그 역할을 저는 잘 해보고 싶습니다.
광주광역시의회 역사상 최초 여성 의장으로서 기대가 큽니다.
네. <laughs>
포부나 꼭 해내고 싶으신 일도 많으실 것 같아요.
아무래도 최초라는 수식어가 또 왜냐하면 34년 만에 시의회에서 처음으로 여성의장이 나왔으니까 거기에 거는 기대감, 또 뭐 책임감 이런 것들, 또 상징성 이런 것 때문에 사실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어깨가 무겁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저희 시정구호가 시민의 눈으로 시민과 함께하는 진심의회예요. 그래서 늘 시민과 함께하는 그런 의회가 되겠다. 그리고 시민들로부터 사랑받고 존중받는 그런 의회의 문화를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 지역에 있는 우리 의원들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잘 알릴 수 있게끔 해야 될 것이고, 또 그러려면 의원님들이 의정활동을 열심히 또 잘 하셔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 걸 이제 서포트를 잘 해보고 싶습니다.
지역 내 최대 현안과 해결 방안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지역 현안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뭐 예를 들자면 지금 지하철 2호선도 마찬가지인 거고, 공공항 문제도 그렇고, 복합 뭐 쇼핑몰도 마찬가지인 거고, 굵직굵직한 현안들이 많은데 제가 가장 지금 관심 있게 보고 있는 것은 쓰레기 소각장 부분이에요. 쓰레기 소각장은 2030년 내에 전국이 다 똑같게 다 이렇게 지어져야 되거든요. 지어져야 되는데 지금 현재 주민분들은 이제 혐오시설이라고 생각을 하시니까 다들 좀 반대를 하시는 건데, 지금 현재는 이제 자치구에서 먼저 이렇게 선정을 하고 이제 시에서 지원하는 그런 형태로 될 건데, 거기에 앞서서 충분히 이 시설이 어떤 시설인지를 주민들한테 홍보하고 알려주는 게 저는 행정의 역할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현재 잘 되고 있는 곳이 뭐 덴마크 같은 경우에는 코펜하겐의 그 자원회수 시설이 주민들이 정말 많이 사랑하는 그런 장소이거든요. 그래서 뭐 스키장으로도 이용되고 있고, 그 잔디 광장에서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 많아요. 또 뭐 덴마크까지 가지 않더라도 보면 하남의 유니온파크 같은 경우도 주민들이 같이 이용하는 시설로 애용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요즘은 또 더군다나 공법들이 굉장히 많이 발달되어 있어서 그렇게 걱정하시는 것만큼은 우려 이렇게 안 하셔도 될 것 같긴 하지만 충분히 행정에서는 그런 오해와 진실들을 잘 이렇게 알려야 될 것이고 알려줘야 될 것이고 또 현장도 한번 가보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 부분에 더 많은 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의장님 인생에 있어서 광주대란 어떤 의미인가요? 그리고 후배들의 모교 일일 멘토가 되어주신다면 어떤 조언을 해주고 싶으신가요?
제가 광주대학교에서 학창시절을 보내지 않았더라면 지금의 제가 없었을 것 같아요. 다양한 기회들이 주어졌었거든요. 제 전공도 어떻게든 이 전공 학과로 이렇게 해서 살리지는 못했지만 그것과 관련돼서 학생운동도 마찬가지로 하게 됐고요. 학생운동이라든지 사회복지시설에서 이렇게 봉사활동이라든지 그런 경험들이 연결이 돼서 지금의 제가 이제 정치까지 하게 된 거잖아요. 제가 이제 일일 멘토가 만약에 된다라면 제 경험을 살려서 우리 후배들이 정말 많은 것들을 경험해봤으면 좋겠다. 학교 이제 바쁘긴 하지만 많은 걸 경험을 해보고, 그중에 저는 정말 가슴 뛰는 일이 있었었어요. 심장을 쿵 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때 저는 다양하게 경험을 해보지 않았더라면 그 일을 못했었을 것 같고, 그중에 하나가 저는 이 정치를 하게 된 하나의 계기였던 것도 같고, 그래서 늘 도전하고 저는 실패라는 건 없다라고 봐요. 그래서 그런 걸 과감하게 도전하고 경험하고 심장 뛰는 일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예, 그렇게 좀 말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오늘 바쁘셨을 텐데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요, 저도 오랜만에 모교 와서 너무 좋았고요. 특히나 이렇게 후배님 뵈니까 옛날 생각도 새록새록 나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종종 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저도 광주대 후배를 대표해서 앞으로 신뢰받는 의정활동, 사랑받는 정치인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